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북한군 병사들이 줄지어서 지금 투항하고 있는 이 소식을 여러분께 아주 기쁜 마음으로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지금 북한군 병사의 생명은 북한의 김정은, 러시아의 푸틴, 또 러시아의 군 지휘부, 북한군 지휘부 그 누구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러시아군 병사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오육방패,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자, 이 사람들은 도망가면 뒤에서 쏘고 또 나가서 그냥 막 내몰려가지고 드러내 죽고 또 우크라이나군의 표적에 제일 먼저 떠올라가지고 러시아 병사들의 생명을 지키는 미끼용으로 쓰다 보니까 북한군 병사들의 인명피해가 엄청나게 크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야 북한군 군인들이 우리는 그냥 죽으면 땡이다. 죽어도 북한에 있는 가족들에게는 땡전 한 푼 남는 게 없다. 나에게는 뭐가 남냐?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냥 북한에 끌려가면 또 러시아에서 뭐 무슨 비디오 봤네 뭐 봤네 하면서 또 투집 걸어가지고 수용소에 안 보내면 다행인 거죠. 이제 드디어 북한군 병사들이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는 2판 3판 뛰자. 자, 북한에 살 때에는 두만강을 막아버리고 또 38선이 막혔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자, 이제 러시아까지 나와가지고 조금만 지리가 이제 익숙이 되면 바로 넘어가면 우크라이나입니다. 그 왜 안 넘어가겠습니까? 지금까지 북한군 병사들이 안 넘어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젤렌스키가 뭐라고 했습니까? 북한군 포로를 잡으면 우크라이나 포로와 교환을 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했기 때문에 북한군 군인들이 아, 저기 가봤자 또 끌려서 오겠구나, 더 비참해지겠구나 해가지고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국정원이 지금 그 우크라이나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아냐면 우크라이나 군이 북한군에게 뿌리는 삐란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삐란 내용을 보니까 자유 대한민국에 가서 자유를 찾자, 새로운 행복을 찾자, 자유 대한민국에 가게 한다는 문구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만 오면 북한군 병사 누구나 자유를 선택할 권리가 있고 이걸 보장하겠다. 자, 이거를 우크라이나 군이 전단지로 확인을 했습니다. 전단지 사진이나 이 문구를 보게 되면 거의 북한군의 심리를 잘 아는 전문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탈북자들도 가 있겠죠. 국정원, 국방부 또 일부 탈북자 출신들이 가세해가지고 북한군 심리에 맞는 전단지를 대량으로 살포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북한 군인들이 왜 안 넘어오겠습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정보국 대변인이 기자들과 이제 대담을 했는데 몇 명의 포로가 있냐 답변을 안 했습니다. 다만 내년도쯤 되면 엄청나게 많은 북한군 병사들이 포로로 잡힐 것이다. 자, 이런 이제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런 징후가 보이고 있고 포로가 지금 되기 시작했고 내년부터는 북한군 전체가 이제 붕괴되면서 떼거지로 이제 우크라이나 진영으로 북한군 군인들이 넘어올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는 지금 보다시피 북한군에 의지해야만 싸울 수 있는 그런 이제 나약한 군대가 됐습니다. 북한 군인들이 뭣도 모르고 막 덤비다가 자기네는 뭐 대단한 줄 알았겠죠. 그런데 산악전에 익숙되어 있는 북한군이 옛날 구소련식 전쟁 방식을 가지고 있는 북한군이 지금 하이브리드 전쟁을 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군과 마주서 가지고 아무리 태권도 무슨 8단 6단 해가지고 돌려차기 해도 그게 뭐합니까? 그게 그냥 뭐 게임하듯이 그냥 앉아가지고 다 그냥 때려버리는데 그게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북한군 전투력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현대전의 전투력이라는 것은 현대 무기와 그리고 현대 무기를 다룰 수 있는 능숙한 군인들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멀리 앉아가지고 따뜻한 난방 나오는 이제 그런 사무실에서 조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우크라이나 군이 이미 그걸 전투 방식을 전환을 했고, 우크라이나 군은 앉아서 전투를 하고 있고 북한군은 어디서 뭐가 오는지도 모르고 막 덤비다가 다 그냥 몰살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북한군 전체가 그냥 떼거지로 어떤 마을을 점령하려고 달려드는데 이걸 드론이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뭘 했습니까? 집속탄을 그냥 내리 부어가지고 전멸시켜버렸어요. 전멸. 지금 뭐 국정원이 지금 뭐 100명 죽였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무슨 100명 같은 소리 합니까? 몇천 명이 지금 죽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수천 명이 지금 부상당해가지고 난리도 아닌데 지금 북한군 지휘부는 이 사망자만큼 또 북한에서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몇 달만 가게 되면 벌써 5만 명 이상이 러시아 전쟁에 참여를 해서 반 이상 죽거나 다치게 되면 이거는 북한 내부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게 큽니다. 자, 여기에 몇백 명의 북한 군인들이 한국으로 온다. 자, 이거는 북한 정권이 거의 붕괴될 수밖에 없는 경악스러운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우리 정부가 이 상태만 아니었으면 우크라이나 정부와 협력해가지고 대규모의 북한 군인들을 싹 긁어 모아가지고 몇천 명을 대한민국에 데려와가지고 기자회견 요란하게 하게 되면 이거는 김정은 정권이 붕괴될 수 있는 초강력 강타가 되기 때문에 너무나 아쉽습니다. 자, 비록 뭐 한덕수 권한대행이긴 하지만 대통령 권한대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친북화돼가지고 북한 편을 두려고 어떤 발광을 할지 모르겠지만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은 윤석열 대통령 못지않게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북한군 군인들을 우리가 대규모로 받는 이제 그런 생각도 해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한 분 한 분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